조선, 방산, 원자력 주식이 또 올랐다고. 나 같은 유학생도 이거 살 수 있어?
정답은 가능합니다. 하지만 몇 가지 법적 절차를 지켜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죠. 자, 스텝 1. 외국인 등록증은 필수입니다. 그 다음에 스텝 2. 은행에서 외환 계좌를 개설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투자용 원화 계좌도 개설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스텝 3. 마지막으로 당연히 증권 계좌도 개설을 해야겠죠. 뭐 미래에셋이라든가 이런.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스텝 4가 이제 예전에는 있었습니다. 1992년도에 외국인 투자자 등록 제도입니다. 정확하게는. 근데 이 제도가 2022년 1월 달에 점진적으로 폐지가 됐고요. 그래서 현재 스텝 4 같은 경우에는 불필요한 절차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요. 외국인 유학생도 이렇듯이 절차만 잘 지킨다면 우량주들에 대해서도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다만 그 과정에서 환차손이라든지 출국 시에 자산 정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세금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를 해야 될 것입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요즘 셀트리온이 좀 요즘 주가가 좋은데 잘 안 오르네요. 아무튼 뭐.